들어오세요.
야, 진짜 덥다. 이번 여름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맞아, 진짜 더워. 오죽하면 밖에는 달걀이 있겠냐?
그래서 오늘의 점심은 뭔데?
짜잔! 오늘 말고기야.
야, 이 더운 날 무슨 삼계탕이야. 시원한 거 가져와, 시원한 거.
No no no, 이럴 때일수록 몸을 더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고.
에이, 그게 무슨 말이야. 더워 죽겠는데 한 번 더 죽으라는 거냐?
그게 아니라 내가 요즘 한의학 공부를 좀 하는데 여름에는 몸의 열이 모두 머리나 피부 쪽으로 간대. 그래서 더위를 느끼는 우리는 아이스크림이나 시원한 음료수, 시원한 음식들을 찾게 되고 과다 섭취하게 되는데, 머리나 피부로 간 열로 인해 우리의 몸 오장육부는 차가워져서 안 그래도 차가운 몸에 찬 음식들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복통, 장염, 생리통 등을 더 쉽게 유발하게 되는 거지.
헐, 완전 처음 듣는 이야기네? 그래서 여름에 아이스크림 먹고 배탈 많이 났나 보다.
맞아. 그래서 옛날부터 조상들이 이렇게 더운 날 삼계탕을 먹은 거야.
아, 모두 한국의 옛 조상님들의 지혜구나. 너 덕분에 저 좋은 거 알아간다.
그래 그래, 얼른 먹자. 우리 당님 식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